당신이 사는 지역을 알려드립니다. 여행 채널, 지리 채널, 병튜브. 오늘 알아볼 지역은 김해시입니다. 가야왕도 김해라고 하죠. 과거에는 가야연맹국의 맹주인 금관가야였고 현재는 부산과 창원의 위성도시인 경상남도 제2의 도시입니다. 또한 많은 중소기업 공단으로 외국인 노동자가 많아 경상남도에서 외국인이 가장 많이 살고 있으며 현대농업의 혁신을 가져온 비닐하우스가 최초로 개발된 곳이 바로 김해입니다. 그러나 넘쳐나는 공단 때문에 경상남도, 아니 전국에서 난개발이 심한 지역 중 하나로 꼽히는 곳이기도 하죠. 자, 거두절미하고 김해는 어떤 곳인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김해시는 경상남도 동남쪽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동쪽에는 양산시, 서쪽에는 창원시, 남쪽에는 부산광역시, 북쪽에는 밀양시가 접해 있습니다. 특히 대도시인 창원시와 부산광역시가 접해 있기 때문에 부산과 창원의 위성도시 역할을 담당하기도 합니다. 면적은 463.3제곱킬로미터이며 인구는 54만 2,713명으로 영남권에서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구 50만이 넘으면 특정시가 되어 행정구를 둘 수 있는 혜택이 있지만 김해는 아직 행정구를 두지 않은 도시 중 하나입니다. 행정구역은 김해의 유일한 읍지역인 진영읍과 6개의 면지역, 12개의 동지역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 중 장유동은 과거 장유면으로 한국에서 인구가 가장 많았던 면지역이었습니다. 김해의 지명은 쇠 김자에 바다의 자인데 쇠가 생산되는 바닷가 고을이라고 해서 붙인 썰과 가야연맹국에서 가장 큰 나라인 금관가야의 왕 김수로 왕이 황금알에서 태어난 걸 유래로 금자가 들어간 썰이 있습니다. 추가로 김해는 본래 바다와 접해 있는 도시였는데 행정구역 개편으로 인해 지금은 바다와 접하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설명드릴 테니 일단 넘어가고요. 자, 김해평야. 고등학교 지리 시간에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김해는 넓은 평야를 가지고 있습니다. 김해 동쪽에는 4대강 중 하나인 낙동강이 흐르는데 오래전부터 퇴적물들이 김해 동부지역에 쌓이고 쌓여서 큰 평야지대를 만들었는데 이게 김해평야와 낙동강 삼각주입니다. 하지만 창원 근처 지역과 김해 시내 뒤쪽에는 높다란 산들이 있어 진례면, 한림면, 생림면 지역은 분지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김해의 교통은 부산과 창원을 연결해주는 연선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지역을 지나가는 고속도로는 남해고속도로 본선과 지선들, 중앙고속도로 지선, 부산 외곽 순환고속도로 등 총 5개의 노선이 지나가고 국도는 14번, 25번, 그리고 중간에 끊어져 있는 58번 국도 총 3개가 있으며 모두 부산과 창원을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퇴근 시간만 되면 도로가 매일 미어터지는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 김해는 버스터미널이 3개나 있습니다. 김해 시내에 있는 김해버스터미널, 진영에 있는 진영터미널, 그리고 아직 제대로 된 터미널은 없지만 시외 고속버스 정류장에 있는 장유의 장유정류장이 있으며 다양한 지역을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시내버스는 김해 시내와 장유, 진영 등 핵심 지역으로 가는 버스는 배차 간격이 좋지만 나머지 면지역으로 가는 버스들은 농어촌 버스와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부산 시내버스와 창원 시내버스가 김해 내에 들어오며 특히 창원 시내버스는 아예 광역 환승까지 된다고 하네요. 철도는 일반 철도인 경전선과 부산 신항선이 김해 외곽을, 도시철도인 부산 김해 경전철이 김해 시내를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경전철이야 이용객이 나쁘지는 않지만 일반 철도는 인구 대비 이용률이 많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김해의 주요역인 진영역이 애매한 위치에 있고 무엇보다 김해와 가까운 부산에 구포역이 있어 많은 김해 시민들이 구포역을 이용한다고 하네요. 김해에는 공항이 있는 걸로 아는데 왜 공항은 설명 안 해줘요? 그건 행정구역 역사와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챕터 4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김해의 산업구조는 농업이 가장 낮은 3.2%, 많은 중소기업 공단으로 공업, 제조업이 30.9%, 서비스업이 65.9%를 차지합니다. 특히 김해는 소규모 공장들이 많은데 모두 중소기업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 그 공장들을 가동하기 위해서는 많은 인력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수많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꾸준히 김해로 넘어왔으며 그 결과 2020년 1월 현재 외국인 인구 19,151명으로 경상남도에서 가장 외국인이 많은 도시가 되었습니다. 그럼 왜 김해에는 소규모 공장들이 많이 생겼을까요? 김해를 방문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공장들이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오, 그럼 공장들이 많다는 말은 공단이 많다는 소리이고 굵직한 기업들이 많이 입주했다는 말이군요. 그건 또 아닙니다. 일단 먼저 김해에 입주한 기업은 대부분 중소기업이며 공장들이 공단을 따라 조성되어 있는 게 아니라 우후죽순 막 지어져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심하면 김해 시내와 장유를 벗어나면 보이는 모든 곳이 죄다 공장이고 산이 많은 생림과 상동은 아예 상능선을 따라 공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공장들이 막 생긴 이유는 먼저 대도시 사이에 위치해 있다는 점, 상대적으로 부산, 창원에 비해 싼 땅값, 그리고 지자체의 공장 등록 기준 완화 정책 때문이라고 하네요. 이 때문에 김해는 전국에서 용인, 화성, 경기도 광주와 함께 난개발로 뉴스에 자주 보도되는 지역이며 이렇게 많은 공장들 때문에 김해는 등록되어 있는 기업이 약 7,500개가량 되는데 전국에서 화성 다음으로 기업이 많은 도시라고 합니다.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여러분 판단에 맡기고요. 자, 이제 김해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김해는 김해 본시가지, 장유지구, 진영읍내 총 3개의 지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김해 본시가지는 가야국이 수도를 정한 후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온 김해의 전통적인 중심지입니다. 부산과 가장 가까운 지역이라 부산광역시의 영향력을 많이 받는 지역이며 모든 관공서와 굵직한 금융기관들이 이곳에 있고 1990년대 이후 개발된 내외 신도시와 상계지구가 이곳에 있습니다. 장유는 창원의 베드타운 역할로 지어진 신도시이며 약 8년 전 대한민국 면지역 중 가장 많은 인구를 자랑했던 지역으로 동으로 바뀔 당시 약 14만 명을 찍었던 곳입니다. 면지역이 일개 지방도시 인구와 맞먹으니 미쳤죠? 지금도 계속 꾸준히 인구가 증가하고 있고 창원의 베드타운답게 창원시의 영향력을 가장 많이 받는 지역이라고 하네요.
진영은 김해에서 유일한 읍지역 중 하나로 과거에는 교통의 요지로 김해 시내보다 더 큰 지역이었고 현재는 진영 신도시의 개발로 꾸준하게 인구가 증가하는 지역입니다. 또 단감으로 인지도가 높은 동네인데 한국에서 최초로 단감을 재배한 곳이고 단감을 무려 56%를 생산하여 한국에서 가장 많이 생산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추가로 대한민국 16대 대통령인 노무현 대통령이 이곳 출신지이기도 합니다. 김해는 지역이 나눠져 있는 만큼 상권도 나눠져 있습니다. 김해 시내는 구시가지, 내외동 홈플러스 주변 상권, 삼계동, 그리고 인제대앞 상권과 장유지구에는 롯데마트 주변 상권과 율하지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김해 시내 홈플러스와 장유의 롯데마트는 김해 내에서 돈을 끌어들일 정도로 장사가 잘 되는 곳이고, 구시가지는 중소기업공단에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놀러오는 곳으로 다양한 외국 음식과 분위기를 맛볼 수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추가로 김해 내에는 백화점이 신세계 백화점이 있고 롯데 프리미어 아울렛이 장유에 있으며 대형마트는 앞서 말한 홈플러스와 롯데마트를 포함해 7개, 영화관은 5개가 있습니다. 김해에는 교육시설도 많이 있습니다. 김해에는 초등학교가 54개, 중학교가 33개, 고등학교가 23개가 있으며 모두 평준화되어 있고 김해외고, 김해건설고, 김해생명과학고 등 전문고등학교도 많이 있습니다. 대학교도 총 5개가 있고 그중 인제대학교가 가장 유명한데 인제대의 대표 마스코트인 백병원은 김해에 없다고 하네요. 추가로 50만이 넘는 대도시 중에서 포항과 더불어 종합병원이 없는 도시라고 합니다. 김해는 과거 가야국 수도답게 문화유적지도 많이 있습니다. 김해 시내 곳곳을 다니다 보면 많은 고분들과 가야국 역사를 알 수 있는 국립김해박물관이 있고 가야국을 테마로 한 김해 가야 테마파크와 여름철 안정 hot place가 되는 김해 롯데 워터파크 등 관광시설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해는 비닐하우스를 최초로 개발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과거 김해가 농업도시일 때 농민이었던 박해수 선생이 농사도 배워야 한다는 신념을 가지고 공부를 하여 비닐온실을 설치하여 한겨울에도 채소를 재배해서 전국민을 깜짝 놀라게 했다고 합니다. 이 계기로 전국 곳곳에 비닐하우스를 짓게 되어 제철이 아님에도 품질 좋은 채소와 과일을 재배할 수 있게 되어 농업혁신의 한 획을 그었다고 하네요. 김해는 가야연맹국에서 가장 으뜸가는 금관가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금관가야는 빠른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무려 400년 넘게 연맹 맹주국으로 이름을 떨쳤지만 외부 세력의 침입으로 힘이 약해져 고령의 대가야에게 맹주국을 빼앗기고 약 200년 후 신라에 의해 가야연맹국 자체가 멸망하게 됩니다. 신라에 병합된 금관가야는 금관소경으로 이름이 바뀌면서 본격적으로 신라의 영향력을 받게 되죠. 이후 금관소경은 김해소경, 임해, 금령, 금주 등으로 이름이 여러 번 바뀌다가 조선시대 때 김해라는 지명으로 최종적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또한 김해는 과거 가야연맹국 맹주국답게 대도시의 위상을 지녔는데 신라시대 때에는 소경, 고려시대 때에는 목 또는 부였으며 조선시대 때에는 김해도읍으로 대도시의 위상을 떨쳤습니다. 1895년 23부제를 실시하여 김해도읍은 김해군으로 개편되게 되고 1906년부터 김해는 행정구역이 자주 바뀌는데 이때부터 바다와 접했던 김해는 조금씩 조금씩 땅을 넘겨주게 되어 현재에 이르러 결국 바다와 접하지 않게 됩니다.
원래 양산 땅이었던 대저면을 김해가 가지고 있었다가 부산에게 먹히고, 본래 김해 땅이었던 명지면도 부산에게 먹히고, 나중에는 녹산면과 가락면마저 부산에게 먹히게 되어 김해는 결국 바다와 접하지 않게 됩니다. 또한 김해국제공항은 원래 김해 대저면에 있었는데 역시 행정구역 개편으로 개항한 지 1년 만에 먹혀버려 공항이 있었는데 없어져버린 동네가 되었습니다. 이게 다 부산광역시 확장 때문에 생겨난 일이라서 김해는 부산광역시와 사이가 좋지 못하다고 하네요. 한편 중심지였던 김해면은 1931년에, 진영면은 1942년에 읍으로 승격되고 1981년에는 김해읍이 김해시로 승격되어 떨어져 나가 있다가 1995년 도농복합시 정책으로 다시 하나가 되어 본격적으로 김해의 성장을 알리게 됩니다. 1990년대 후반부터 김해에는 많은 아파트들이 건설되고 부산과 창원의 비싼 땅값 때문에 공장들마저 김해에 들어오면서 김해의 인구는 급속도로 불어나게 되어 인구 성장률 20% 30%를 찍게 되더니 2010년에는 무려 50만 명을 돌파하게 되고 2020년 현재에도 김해는 인구가 꾸준히 늘고 있는 지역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무리한 도시화 때문에 김해에는 높은 범죄율과 난개발, 외국인 노동자 문제로 부작용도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가야연맹국의 맹주였던 김해는 여전히 그 지위에 걸맞게 대한민국 대도시로 이름을 날리고 있고 창원과 부산의 위성도시로서 역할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금관가야의 찬란했던 역사를 이어받아 저는 김해가 계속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럼 또 봐요.